오늘은 어군 탐지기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제가 어군 탐지기를 하나 주문을 했고요. 이걸 구매할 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아, 굳이 이것까지 사면서 낚시를 해야 되냐, 이거 있으면 좀 낚시가 재미없을 것 같지 않느냐. 근데 제가 직장 생활을 하잖아요. 직장 생활을 하는데 한 달에 많이 놀아야 사 일 놀아요. 사 일. 사 일 노는데 이 낚시를 만약 갔는데 꽝 치고 그냥 돌아오고 하면 아, 그 낚시 간 시간이 너무나 아까운 거예요. 물론 이제 실력도 없지만. 그래서 일단은 이 제품의 도움을 좀 받아서 낚시를 좀 즐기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은 온 거니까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디퍼 이거 보면은 와이파이가 음, 삼백삼십 피트 백 미터까지 돼 있네요. 그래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부에는 예, 멀티툴 여기 들어있네요. 어, 이거는 핸드폰 같이 하는 핸드폰 핸드폰 같이 하는 거. 일단 한번 해볼까요? 이거 핸드폰, 그 다음에 낚싯대인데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핸드폰인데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건가? 이렇게? 그건 아닌 것 같고. 어, 뭐야, 저는 날라갔습니다. 어이구야. 아, 오히려 이, 이렇게 하는 게 더 낫겠네요. 이렇게 하려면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 이렇게 하는 게 더 튼튼하네요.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은 아, 던져도 괜찮겠는데요? 이렇게 하면은 어, 요거는 이렇게 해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핸드폰에는 어, 무리 가겠네요. 이거 핸드폰에 요렇게만 해도 안 날아가겠네요. 요렇게만, 요렇게, 요렇게만 해도. 아, 요거는 있어야겠네. 제 핸드폰이 너무 커가지고 요렇게 해가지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음. 요렇게 해가지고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멀티툴은 엄청 작, 작네요. 이거는 제가 안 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일단 얘를 한번 보겠습니다. 얘가, 아, 여기 이걸 떼야 되나요? 요거를 음, 이거를 이렇게 제거하면 어, 이게 나옵니다. 이거는 붙여놓고 워터프루프 그러면 여기가 물속에 되어 있는 거네요. 여기가 낚싯줄을 캐스팅할 때 여기 두 개가 들어있네. 요거를 여기다 끼워서 어, 여기다 끼워 놓고 낚싯줄을 묶어 가지고 캐스팅 한 다음에 천천히 쑥쑥쑥 끌고 오면 되겠네요. 이렇게. 얘는 케이스고 얘는 밤에 하는 건데 열리나? 아, 열리네. 어, 여기가 고무 바킹이 되어 있네요. 이 노란색이 고무 바킹이네. 여기가 충전, 충전하는데, 여기가 충전하는데, 충전하는데, 이것도 있고. 얘가 충전 케이블이 어, 오 핀짜리네.
제가 오 핀짜리가 있어서 제가 오 핀짜리가 있어가지고, 오? 야, 반짝이네? 왜 이러지? 아, 아, 여기다 손으로 이렇게 대니까 반짝이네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아, 전기가 통한다는 얘기네. 예, 보이시죠? 손으로 대니까 반짝이네. 야, 얘를 이렇게 해야 되나? 음, 충전기를 연결하니까 불이 들어오네요. 충전이 이따 하고. 야광. 어, 근데 얘는 좀 약한 것 같다. 어, 왠지 모르게 주황색은 좀 약해 보이네요. 일단은 그렇습니다. 아, 근데 캐스팅을 하려면 무게가 백 그램이라고 하는데 낚싯대가 헤비대가 있어야겠는데요. 헤비대로 캐스팅 해야겠는데 좀 무게가 있습니다. 참고로 백 그램이랍니다. 백 그램. 여기다가, 아이고, 뭐 이거 빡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간신히 들어가네. 응? 이렇게 해가지고, 아우, 아이고야. 뭐 주머니를 <laughs> 안 오므라집니다. 이게 주머니가 이렇습니다. 아, 네, 뭐야 이거. 아이고, 뭐야. 보이시나요? 아이고야, 무슨 주머니를, 아, 주머니는, 아이고, 보이시죠? 안 좋아지는 거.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써야 되네요. 요렇게 요 상태로 써야겠네요. 어이구야. 어, 빼기 힘듭니다.
일단은 꽉 조여서 빨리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풀리면 낚시를 가서 음, 빨리 음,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